2025년 7월 26일 오늘도 날씨가 뜨겁다고 그럽니다. 건강에 유의합시다. 오늘은 이민숙 작가님께서 꽃밭을 직접 지은 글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꽃밭. 우리 마을은 산골입니다. 옹기종기 5채의 집이 삼태기 모양으로 모여있고 은옥이네 집만 5채와 떨어져 언덕 위에서 5집을 내려보고 있는 모습이랍니다. 은옥이네는 마을에서 가장 큰 집이고 가족도 많아 할머니가 부모님 오빠 둘에 언니 셋 그리고 은옥이랍니다. 언니들은 대부분 도회지로 나가 출판도 다니고 회사도 다니지만 오빠들은 학교에 다닌다네요. 은옥이네는 오빠들이 들어오는 방공일은 물론이고 언제나 손님이 머물러서인지 늘 분주한 집입니다. 은옥이네 아버님은 우리 아버지처럼 약주도 안 하시고 이태껏 붉은 얼굴을 본 적이 없다. 늘 말쑥한 차림새로 큰 집을 보살피십니다. 은옥이 어머니는 이야기꾼이셨습니다. 부엌 아궁이에 불을 뗄 때조차도 은옥이와 나를 앉혀놓고 개나리 꽃으로 피어난 슬픈 가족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듣는 우리보다 더 자주 행주치마 끝으로 눈물을 찍어 내십니다. 공교롭게도 그 이야기를 10번은 더해 주신 것 같은데도 그럴 적마다 목이 메십니다. 어느 날은 백일홍 이야기도 구슬프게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를 하실 때면 안타까워 부지갱이로 부뚜막을 치시며 하루만 더 기다리지 아십니다. 은옥이네 태상에는 아래 동네 할머니, 아주머니들까지 몰려와 글 공부를 하십니다. 글 공부도 글 공부지만 은옥이 어머니는 감자며 수수며 호박, 고구마까지 철따라 주전부리를 내놓으셨습니다. 도회지로 나가 사는 은옥이 언니들이 보내온 샘배 과자도 아끼지 않고 구경시키십니다. 나는 은옥이네의 모든 것이 다 부럽습니다. 특히 은옥이 할머니께서 가꾸시는 마당의 끝에 널따란 꽃밭이 제일 부럽습니다. 꽃밭에는 키 작은 채송화도, 꽃이 피고 난 자리에 까만 씨가 박히는 나리꽃도, 키 큰 줄기 중간중간 끼워 피는 접시꽃도, 하늘 향해 피는 하늘 말라리 꽃도, 순백의 백합도 그 꽃에 살고 있습니다. 그 꽃밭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 꽃밭에 자주 가는 이유는 분홍색 쪽두리꽃 때문입니다. 쪽두리꽃은 우리 집 뒷난에도 지천으로 피어 있지만 혼자 보는 쪽두리꽃은 나를 금세 우울한 아이로 만들어 버립니다. 은옥이 할머니께서 검단산으로 올라가는 오솔길과 연결된 모퉁이를 나에게 내주셨습니다. 작은 돌들을 주어서 꽃길도 만들었습니다. 내 꽃밭에는 패랭이도 용담꽃도 있지만 쪽두리가 대부분입니다. 엄마는 쪽두리꽃이 피는 여름을 특히 좋아하셨습니다. 엄마도 아버지에게 가마 타고 시집 올 때 쪽두리를 쓰고 오셨다고 합니다. 건장하고 잘생긴 아버지가 너무 좋아 하루하루가 그저 꿈만 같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내리 두 아이가 유산이 되고 말았답니다. 어렵게 오빠와 나를 얻었지만 엄마는 오래 바깥 출입을 못했습니다. 늘 병약한 엄마가 그래도 편안한 얼굴을 보일 때는 뒤란이 보이는 뒷문을 활짝 열어놓고 바느질을 하실 때입니다. 살인문으로 불어온 바람은 엄마의 귀 밑에서 작게 작게 나풀대다 뒷문을 향해 하늘로 날아갑니다. 엄마의 무릎 대신 엄마가 입고 있는 치마를 끌어다 덮고 눕습니다. 치마에는 반찬 냄새, 엄마가 먹는 약 냄새, 땀 냄새가 합해져 따뜻하고 곱살스런 냄새가 납니다. 가슴에 뭉클뭉클 새털 구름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 스르륵 잠이 옵니다. 엄마는 솜씨가 좋아 한복도 잘 지으시고 반찬도 잘 만드셨습니다. 옛날에는 은옥이네 온 식구들의 옷을 우리 엄마가 말아서 지었다고 합니다. 버선이나 저고리 같은 작은 옷들을 나르는 심부름은 언제나 내 몫이었습니다. 은옥이 할머니의 옥색 두루마기도 치자색 한복도 모두 우리 엄마가 지으신 것입니다. 두루마기와 한복을 가져다 드릴 때는 엄마와 내가 둘이 같이 갔었답니다.
버선이나 저고리 같은 작은 옷들을 나르는 심부름은 언제나 내 몫이었습니다. 은옥이 할머니의 옥색 두루마기도 치자색 한복도 모두 우리 엄마가 지으신 것입니다. 두루마기와 한복을 가져다 드릴 때는 엄마와 내가 둘이 같이 갔었답니다. 은옥이 할머니께서 어찌 그 솜씨가 여무냐며 엄마 손을 가져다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은옥이 어머니가 우리 엄마 은옥이 할머니께는 검은색 약탕을 내주셨고 나에게는 붉은 빛 띠는 오미자를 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은옥이 어머니가 정선이도 엄마 닮아 눈썰미가 대단해 글도 빨리 깨치고 몸도 재다며 뜻밖의 내 칭찬을 하셨습니다. 정선 엄마 건강해야 오래오래 정선이 효도받고 살지? 하며 어른 드시는 귀한 거라며 마다하는 검은 약탕을 엄마에게 연거푸 마시게 했습니다. 뜻밖의 칭찬에 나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은옥이 어머니가 동네 여자 어른들께 글을 가르친 후면 내가 얼른 태장에 걸레질을 하고 쌀이 빗자루로 몽당부터 마당까지 깨끗이 싹싹 쓸고 돌아서서 집으로 내려오곤 했거든요. 그걸 보고 엄마에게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은옥이가 하는 일이었는데 내가 하고 있었거든요. 은옥이보다는 언니인 내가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해 했었습니다. 또 어깨 너머로 한자씩 한자씩 깨우쳐 가는 글자 공부에 대한 고마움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집으로 내려오는 길에 엄마가 내 손을 꼭 잡으며 글자 공부 열심히 해서 글 선생 되어라 하셨습니다. 엄마는 자주자주 배가 아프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집에 돌아와서 약탕기에 약을 다리지 않으셨습니다. 은옥이 할머니만 드시는 귀한 탕약을 드시고 오셔서 그랬나 봅니다. 처음으로 약냄새 없는 밤을 지냈습니다. 편안한 밤이었습니다. 그 해가 지나고 나는 1학년이 되었습니다. 산골 국민학교는 우리 동네에서는 한참 내려와 신장로 큰길 옆에 있었습니다. 언제나 넓고 넓은 학교 운동장은 쓸쓸하게 나를 맞아줍니다. 다른 동무들은 엄마 손을 잡고 학교에 오는데 나만 늘 혼자였습니다. 급속히 심해진 엄마의 병은 잠깐은 문밖 출입의 자유마저도 엄마에게 빼앗아 갔습니다. 아버지는 오빠에게 동생 손잡고 꼭 1학년 교실까지 데려다주고 가야 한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철석같이 대답을 하지만 오빠는 대문 밖을 나서자마자 내 손을 놓고 칠렐레 팔렐레 자기 동무들 쪽으로 달려갑니다. 그 봄이 지나 여름 들어오기 시작하는 날, 엄마는 거짓말처럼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엄마가 좋아라 하던 꽃을 피울 쪽돌이들은 뒤란을 덮고 있는데 그 꽃을 보아줄 엄마는 마루꽃에서 더 이상 앉아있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인지 뒤란의 쪽돌이는 간신히 꽃을 피워 내기는 했지만 비실비실 피어있는 듯합니다. 집에 있는 쪽돌이 꽃들이 아픈 엄마 같아서 보기만 해도 슬픕니다. 나는 엄마 대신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쓰레기질도 했습니다. 쓰레질도 했습니다. 노각무침을 좋아하시는 아버지를 위해 뒤란에 비스듬히 세워놓은 소금 가마니에 갈 때조차도 애써 쪽돌이들에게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부지런히 골로에 밥을 합니다. 텃밭에 가서 고추 몇 개와 오이를 따 상을 차려놓고 은옥이네로 올라갑니다. 집에 있으면 눈길 닿을 곳이 모두 슬픕니다. 우리 집 돌담이 끝나면 아주 작은 고랑이 있는데 고랑을 폴딱 뛰어넘으면 기와와 얹어진 은옥이네 담이 이어집니다. 그 길을 뛰다시피 하여 은옥이네 쪽문으로 들어섭니다. 그 길을 뛰다시피 하여 은옥이네 쪽문으로 들어섭니다. 안채의 할머니께 인사만 드리고 작은 마당으로 나와 꽃밭에 있는 바깥 마당으로 향합니다. 은옥이가 언니야 하며 반기는 소리에 답도 하는 둥 마는 둥 하며 중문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바깥 마당에 있는 솟을 대문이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어제 작은 꽃봉오리가 한두 개 터졌는데 예쁜 쪽돌이들이 만들어졌을까 궁금해 마음이 더 분주합니다. 며칠 동안 쪽돌이 꽃으로 꽃길을 만들어 검단산 오솔길에 꼴로 이어 놓았었습니다. 엄마가 하늘에서 산꼭대기로 내려와 산길을 따라 그 꽃길로 사뿐사뿐 걸어와 예쁜 쪽돌이로 피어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당 끝 뒷산과 맞다들 꽃에는 꽃밭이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잔대꽃도 용담꽃도 패랭이꽃도 하늘을 향해 있는 나리꽃도 흙을 한 움큼씩 덮어주고 있었습니다. 하늘나라로 향하는 쪽두리 꽃길은 형체도 없었습니다. 은옥이 아버지와 옆집 아재들과 우리 아버지까지 꽃밭 위를 질겅질겅 밟으며 정선이 왔나 하십니다. 작은 별채를 짓는다고 하십니다. 은옥이 작은 외삼촌이 요양을 위해 이곳으로 오신다며 수숫대와 볏짚을 잘라 흙을 반주어 계십니다. 언제부터 시작된 일인지 지붕은 없었지만 쪽두리 꽃길 위에 기둥이 박히고 누이고 하여 집 모양을 제법 갖추고 있었습니다. 구두를 앉히고 아궁이를 놓고 하신다며 아랫말 아재들이 산에서 큰 돌을 나르기도 하십니다. 아버지가 개고 있는 진흙으로 미장을 칠 모양입니다. 나는 정신이 아득하였습니다. 쪽두리 꽃이 망가지니 엄마 얼굴이 영영 잊혀질 것도 같습니다. 은옥이와 다가와서 할머니 방에 작은 꽃밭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은옥이가 다가와서 할머니 방 앞에 작은 꽃밭을 만들기로 했다고 알려주었지만 지금도 조금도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신다는 은옥이 삼촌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 길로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안방에 들어가 아버지가 벗어놓은 옷들을 횃대에서 걷어내고 오빠 방까지 말끔히 청소합니다. 봉당 끝에 멀뚱히 서 있는 펌프에 마중물을 부으며 펌프질을 합니다. 끄억끄억 허푸허푸 하며 펌프 주둥이에서 맑은 물이 쏟아집니다. 대롱대롱 손잡이에 매달려 물을 퍼 올리지만 힘든 줄도 모릅니다. 서너 개의 고무통에 물을 가득가득 채웁니다. 이방저방에서 걷어내 온 빨래를 고무다라에 넣고 양재물을 조금 풀어서 주물럭거립니다. 그러다가 성에 안차 통에 아예 들어가 발로 밟습니다. 뭔지 모르게 속이 조금은 후련해지는 것 같습니다. 빨랫줄이 있는 뒤란으로 갑니다. 동글동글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쪽두리들이 나를 보고 웃습니다. 나도 싱긋 웃어줍니다. 살랑대는 잎새가 엄마의 나풀대던 치마자락 같습니다.
읍내 큰 집에서 지나는 우리 할머니가 고등어 두 마리를 지푸라기에 묶어 들고 들어오십니다. 잘한다. 우리 정선이 잘하고 있네. 할미가 착하고 튼튼한 새엄마 찾아줄 기다. 아무 걱정 마라 하시며 무릎 숭덩숭덩 썰어 무를 숭덩숭덩 썰어 고등어찜을 양은 냄비에 앉혀 빨간 골로의 심지에 성낭을 그어 대십니다. 새엄마, 새엄마가 생긴답니다. 새엄마, 새엄마가 생긴답니다. 새엄마는 두꺼비 대신 할머니가 가져다 주실 모양입니다. 그날 밤 안방에선 할머니와 아버지의 큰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이럴 때 은옥이네로 밥마실 가고도 싶었지만 사라진 꽃밭을 생각하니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다음날 눈을 뜨니 할머니도 아버지도 보이지 않습니다. 큰 집이 장사를 하기 때문에 할머니도 덩달아 늘 바쁘십니다. 아버지는 은옥이 외삼촌 별채를 짓는 일에 가셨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은옥이 외삼촌은 나도 알 것만 같습니다. 몇 해 전 신문사에 이야기를 써 보낸 것이 연이어 뽑히어 큰 상금을 탔다며 은옥이네 가족 모두에게 선물을 사오셨습니다. 할머니에게는 옥색 옷감을, 이 옷감으로 엄마가 할머니 두루마기를 지었음. 은옥이 아버지에게는 태가 둥그런 돋보기를, 은옥이 어머니에게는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털목도리를 선물로 가져오셨다고 합니다. 특히나 나를 한없이 샘나게 한 것은 은옥이 선물이었는데 빨간 비로도 원피스였습니다. 뒤에 큼직한 리본이 있고 목에는 앙증맞은 까만색 칼라가 있는 옷을 입고 나에게 자랑을 했습니다. 진짜 은옥이는 나풀대는 한 마리 나비처럼 예쁩니다. 나도 원피스가 입고 싶고 갖고 싶었습니다. 한없이 부럽고 부러웠습니다. 공연히 집에 와 있는 외삼촌을 데려오라고 엄마에게 공연히 집에 와 없는 외삼촌을 데려오라고 엄마에게 악다구니 치며 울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면 엄마에게 너무 미안함. 그 이야기를 언제 들으셨는지 할머니가 장날 새벽같이 나를 데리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장마당에서 예쁜 옷을 두 벌이나 사어 주셨습니다. 비로도는 아니었지만 자주색 골든 원피스 한 벌과 파란색 바지와 줄무늬 스웨터를 주셨습니다. 그때 나는 얼굴도 모르는 은옥이 애삼촌에게 고마웠습니다. 덕분에 난생 처음으로 원피스를 입어봤으니까요. 집으로 오자마자 새로 산 골든 원피스를 입고 은옥이네로 달려갔습니다. 은옥이 할머니도 은옥이도 모두 곱다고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부엌에서 저녁상을 준비하는 은옥이 어머니에게 또 달려가 은옥이 외삼촌 덕에 나까지도 원피스를 얻어 입었노라고 너스레를 털었습니다. 그래 곱구나 말씀하시지만 글만 잘 쓰면 뭐하나 몸이 축나는데 하며 중얼거리시며 눈물을 찍어내셨던 기억이 납니다. 은옥이 외삼촌도 어쩌면 엄마가 간 하늘나라로 떠날지도 모르는 병에 걸려 오신다는 생각에 미치자 공연히 서운해했던 내 마음이 밴댕이 같아 부끄러웠습니다. 비록 엄마는 병을 이기지 못하고 하늘로 갔지만 은옥이 애삼촌만큼은 그 병을 쫓아버릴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심하게 아플 때 할머니가 들어와 하셨던 것처럼 하얀 사발에 물을 떠서 장독대 위에 올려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손을 비비시며 뭐라고 중얼거렸지만 나는 도저히 그 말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대신 손을 모으고 은옥이 애삼촌 우리 엄마처럼 빨리 하늘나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엄마의 냄새가 묻어있는 바람이 앞머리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해가 바뀌었습니다. 은옥이도 1학년이 되어 나와 같이 학교에 다닙니다. 하루는 은옥이 할머니와 하루는 은옥이 어머니의 양손을 나누어 잡고 학교에 갑니다. 밤새 혼자 있던 운동장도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 하지만 은옥이 어머니는 말씀 대신 가느다란 한숨 소리를 내시는 것도 같습니다. 나는 그동안 은옥이네를 잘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어쩌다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올라가거나 하면 별채의 삼촌이 방문을 활짝 열고 산 구경을 하시는 것을 뵙니다. 삼촌 뒤에 방 가운데 앉은뱅이 책상도 보입니다. 가끔은 기침소리도 들립니다. 내가 꾸벅 인사를 드리면 희미하게 웃어주십니다. 웃는 모습에 나는 한 번 더 고개를 숙입니다. 늦은 밤 소피를 보러 밖에 나왔다. 별채를 올려다보면 불이 환하게 보입니다. 책상에 앉아 계신 그림자도 어느 때는 보입니다. 어느 날인가는 너무도 아름다운 악기 소리가 잠든 우리 집 지붕 위에 살포시 내려앉은 날도 있었습니다. 너무 짧은 선율이었습니다. 은옥이가 삼촌이 켜는 바이올린 소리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제는 은옥이가 우리 집으로 내려옵니다.
올 때마다 감자떡, 부침개, 과자 혹은 약과 함께 옵니다. 뒤란을 바라보는 것도 처음처럼 우울하지 않았습니다. 애삼촌이 오신 뒤로는 동네 여자 어른들이 글 공부를 하러 오시지 않는다고 합니다. 환자가 시끄러우면 요양을 할 수 없다고 할머니께서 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은옥이와 우리 집 뒤란에 꽃밭을 꾸미기로 했습니다. 아무런 싹도 올라오기 전인 뒤란이 오늘은 널찍한 은옥이네 바깥 마당 같습니다. 아버지는 새벽부터 동네 한 바퀴를 도시며 친구분들과 아침 해장을 하시고 들어오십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직도 안 들어오십니다. 무슨 일인지 은옥이가 언니야 학교 가자 하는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은옥이 마중도 나갈 겸 책가방을 메고 은옥이 집 쪽으로 올라갑니다. 소란스런 바람이 한바탕 내가 갈 길을 앞서 봅니다. 바람 탓인지 은옥이네 집 뒤쪽이 어수선합니다. 급하게 트럭 한 대가 마을로 올라오더니 은옥이네 솟을 대문 앞에 섭니다. 무서운 생각이 들었지만 발길은 더 빨라집니다. 작은 도랑을 넘어서자 은옥이 어머니와 은옥이의 울음소리가 담장 너머 들려옵니다. 더 이상 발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냥 나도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흐릅니다. 꿈만 같은 엄마의 그날보다 더 많은 눈물이 났습니다. 엉엉 크게 더 크게 울었습니다. 저녁에 내려온 아버지께서는 다른 날보다 더 많은 술을 냄새가 났습니다. 겨우 1년도 못 채우고 그 별채를 내 손으로 불태워야 하니 이거 참. 내가 삭갈에 덮을 때 한 개 한 개마다 얼마나 축연을 들었는데 허사가 되었나. 젊은 양반이 어찌 그리 짧은 명주를 잡고 오셨는지 모르겠다. 불태우지 않아도 되는데 마나님께서 굳이 그렇게 하셔야 한다니. 은옥이 아버지 어머니도 어 하시며 내가 묻지도 않은 말을 주절대십니다.